자, 고1 모의고사 19년 11월에 21번 한번 볼게요. 소재 한번 같이 봅시다. 타인의 행동으로부터 배우는 생존 전략. 자, 타인의 행동을 보고 그걸로 생존 전략을 배운대. 가볼게요. 이게 결정적으로 무슨 얘기인지. 아이고. 제가 다큐멘터리 좋아하시는 분 아델리 펭귄 혹시 모를라나? 뭐 나름 재밌다면 재밌어요. 한번 볼게요. 자, there's a critical factor. 주요한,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critical 하면 중요한. 자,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무슨 요소요? Determines whether your choice will influence that of others. 당신의 선택이 다른 사람들의 선택에 영향을 줄지 안 줄지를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있대요. 그게 뭘까? 요거 바로 빈칸 얘들아. 그 선택의 시각적 결과예요. 그 선택의 시각적 결과예요. 그지? 뭐 여기 아델리 펭귄이라는 펭귄으로 얘도 들어주고 하는데 뭐 저 뭐 우리끼리도 얘기를 좀 나눠보자면 그거 있잖아. 제가 제일 뭐라 해야 되죠? 불평? 불만족스러운 광고가 그거예요. 탈모 샴푸 광고. 이미 머리숱 많은 애들을 탈모 샴푸 광고 모델로 써요. 그 나 혼자 산다의 그 성훈이 있잖아요. 걔 머리숱 진짜 많거든요. 근데 걔가 얼마 전에 탈모 샴푸 광고를 찍었더라고. 이미 많은 애를 찍어봤자 뭐해. 그치? 없는 애가 진짜 이제 눈에 보이게 나야지. 그죠? 근데 절대 그럴 일은 없는 거야. 왜 그런 얘기 우스갯소리 있잖아요. 탈모약을 발명하면 노벨상감이고 그리고 뭐 뭡니까 그 빌 게이츠보다 돈 많아진다면서요. 그쵸? 말도 안 되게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눈에 보여야 돼, 뭔가 결과가. 그치? 그 얘기거든. 가볼까요? 자, take the case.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Take the case 하면 예를 들어 이런 표현 정도가 됩니다. 경우를 가져와 볼게 이거니까. 자, 아델리 펭귄의 경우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이 아델리 펭귄은요, 펭귄은요, are often found. 종종 찾아지는데요. 뭐 하고 있는 게 찾아지니? Strolling. 돌아다니다, 배회하다. 큰 그룹으로 돌아다니고 있는 게 찾아져요. 어디를 향해서? Toward the edge of the water. 물의 가장자리를 향해서 막 아장아장 돌아다니고 있대. 왜요? In search of food. 음식 찾아서. 그죠? 조금 알겠는데 여기서 뭐? 그러나 위험이 기다리고 있어요. In ice cold water. 그 얼음장같이 차가운 물에는 위험이 기다리고 있어요. 어떤 위험이 있냐면 there's 이때 a leopard seal, 바다 표범이 있어. For one, 하나를 예로 들면 바다 표범이 있다고요. For one 하면 하나를 예로 들자면 이 정도 표현이 돼요. 그죠? 그리고 이 바다 표범은 어떤 애입니까? Likes to have penguins for a meal. 식사로 펭귄 먹는 거 좋아하는 애들이죠. 그런가 봐요. 그러면 이때 what is an Adelie to do? 이 아델리 펭귄이 해야 될 일은 뭘까요? 그 펭귄의 해결책은요. Is to play the waiting game. 기다리기 놀이를 할 거예요. 기다리기 놀이. 이게 뭐 leopard가 지나가기를 바라는 그게 아니라 어떻게 기다릴 거냐면 they wait and wait. 기다리고 기다리고 and wait. 기다려요. By the edge of water. 물 가장자리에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립니다. Until 언제까지? 그들 중 한 놈이 gives up, 포기하고 뛰어들 때까지요. 그죠? 인내심 없는 놈이 누구 하나 뛰어들 때까지 기다려보는 거야. 서로 눈치 보는 거죠. 눈치 게임이에요. The moment, 그 순간. 발생하는 바로 그 순간에, 그것이 발생하는 바로 그 순간에 The rest of the penguins, 펭귄 나머지가, 우리 rest에 the 붙이면 나머지입니다. 휴식이 아니라 이건 아예 세트로 그냥 외워. rest에 the 붙이면 명사로 써서 휴식이 된다라는 거. 자, 그 펭귄의 나머지가요. Watch.
나머지 아니에요?
응?
나머지 휴식 아니에요?
네. <laughs> 잘 보고 있나 안 보고 있나 내가 확인하는 거야. 이렇게. 미안합니다. <laughs> 말하면서 쓰다 보니까.
쌤, one of them 할 때 저 them은 펭귄 말하는 거예요.
네. 네. 그쵸? 그 펭귄들 중 한 명이, 한 마리가 포기해서 뛰어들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그러니까 물 가장자리 있잖아요. Leopard 표범 있다 칩시다. 물개 어떻게 그려야 되노? 누가 봐도 물개죠. 엉, 엉, 자. <laughs> 이건 뭐, 자, 어쨌든. 자, 있어. 그 펭귄들이 또 있어. 누가 봐도 펭귄이죠. 그죠? 이러고 있다가 누구 한 놈이 뛰어드는 거야. 그죠? 그죠? 그지? 자, 그러면 그것이 발생할 때, 그 일이, 여기서 that은 요 문장이죠. 이 문장을 대명사로 받아주는 거지. 누구 한 놈이 포기해서 뛰어드는 일이 발생할 때, 그 펭귄 나머지는요. 그 펭귄의 나머지는, 지켜봅니다. With anticipation. 기대, 예상을 하면서 지켜봐요. 예상 기대가 조금 더 낫죠. 어떤 기대감?
볼 것을 기대하고 있는 거야. What happens next? 다음에 뭐가 일어날지를 보는 거죠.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보는 거야. 만약에 그 선구자가 누구고? 아까 기다리다 그냥 포기하고 뛰어드네. 그죠? 그 선구자가 살아남으면, 그죠? 만약에 그냥 뛰어들었는데 바닥 펴보면 그냥 배가 불렀나 봐. 그 포식자들 배부르면 사냥 안 하잖아요. 먹이가 옆에 있어도. 그죠? 그래갖고 그냥 가는 거야. 그래, 잘 노네 이러고 가는 거야. 그렇게 되면 모든 다른 놈들도 follow suit 하면 그냥 따라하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니, 숙어처럼 외우세요. 따라하다. <laughs> 19년 거 꺼내세요. 요거 정리하고 이까지는 영상 올릴게. 자, 만약에 그것이 근데 그 아까 선구자를 뜻해요. 그 선구자가 perishes, 그죠? 사라지다, 소멸하다. <laughs> 뛰어들었는데 바다표범한테 죽어. 그러면요, they will turn away. 그죠? 이것들도 잔인하죠. 어? 아, 죽네? 이러고 돌아서서 가는 거야. 한 펭귄의 운명이 alters, 바꿔버리는 거죠. The fate of all the others. 다른 모든 펭귄들의 운명을 바꿔버린 거야. 괜찮니? 뭐 이것도 간단하지만 요거 빈칸. 그래서 그들의 전략은요. 당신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배워서 살아남기라고. 배워서 살아남기야. 괜찮니? 그래서 변형은 요거 그 뭡니까? 함축적 의미 추론이니까 그냥 주제 문제로 또 내도 되죠. 그 다음에 빈칸 제가 두 군데 체크해 드렸습니다. 순서되는지 한 번만 볼게. 어법. 아니, 좀 내면 까다롭진 않겠는데. 아, 순서요. 2에서 4, 5에서 8, 9에서 13. 어법 되는지도 한 번만 볼게. 어법은 괜찮습니다. 네, 여기까지.